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지금 완전 열심히 찍고 있었는데 중간에 끊겼어요. 그래가지고 네, 지금 다시 찍는 거라서 지금 포장이 뜯겨져 있는 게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, 어차피 램봉이었어가지고, 네, 네. 잠시만요. 아짜. 오늘 아까 아침에도 올렸었죠. 그런데 이제 아까 아침에 올리고 이제 남은 것들이 지금 왔어요. 그래가지고 찍는 거고, 일단은 여기에 램봉이 완전 가득가득 담겨서 왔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거 여기 주소 때문에 이거는 그 30cm 인형 옷이고, 이거는 그거예요. 그 뭐냐, 그 지갑 공구한 거예요. 일단 제가 지금 램봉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와서 그 램봉이 이제 하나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 30cm 인형 옷이랑 지갑 공구한 게 같이 올라갈 것 같아요. 진짜 이렇게 왔어요. 이만큼 엄청 많이 왔죠. 지금 요거까지 포함이 되거든요. 이거까지. 제가 이거 지금 요거까지 포함을 해서 이 램봉이 10개예요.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그 다음에 이것까지 개봉을 했었어요. 둘, 셋, 넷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다섯, 여섯, 엄마, 이거 왜 이러지? 일곱, 여덟, 아홉, 하고 덤까지 10. 이렇게 해가지고 램봉이 총 10개가 왔어요. 네, 정말 많이 왔어요. 진짜 제가 좀 뭐라 해야지? 많이 구매를 하긴 했는데 진짜 이 정도로 많이 올 줄 생각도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네, 이거 개봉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진짜 제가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네, 진짜 보면서 정말 시름시름 앓았어요. 제가 좀 앓는 소리를 이제 많이 낼 수 있어요. 이거는 새협찬 증명사진, 스티커 증명사진. 그 다음에 이거는 이런 식으로 애들 있는 거고, 제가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. 이거를 일일이 시간하려니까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. 전 영상에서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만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도안이 한 두세 개 정도 겹쳐가지고 그렇게 막 소개할 게 많진 않더라고요. 한 세네 개 정도는 다 겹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제가 진짜 이분 제가 번개장터에서 샀거든요. 번개장터에서 샀는데 이분이 팔고 있는 엑소 굿즈는 웬만한 거는 거의 다 구매를 했어요. 거의 다가 아니라 다 구매를 했어요. 한 번에 제가 진짜 올인을 했어요, 이분한테. 그래가지고 네, 많이 주신 것 같습니다. 헉, 어머, 이거 봐요. 뽀로로. 요 흑백 백현이. 그 다음에 이거는 네임카드 스티커 같네요. 귀여워라. 이런 식으로. 제가 누구 도안인지는 잘 몰라요. 제가 도안이랑 그런 것들은 굉장히 제가 잘 몰라요. 네, 외우기도 힘들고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은 말을 못 해드리는 점 죄송합니다. 귀여워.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 랜봉 한 개가 끝났고 이제 두 번째 랜봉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까지 이제 아까 잠시만요. 여기다가 제가 넣어 놓을게요. 이것까지 개봉을, 요거까지만 개봉을 했었고 이 다음부터는 개봉을 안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진짜 이거 이쁜 거 진짜 많이 왔어요, 여기. 네. 정말 가격에 비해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해요, 진짜. 빨리빨리 소개할게요. 지금 벌써 4분이나 지났는데 소개할 게 많아서. 너무 진짜 이쁜, 이쁜, 이쁜 도안을 많이 주셨어요. 이건 제 생각에는 저거는 아까 팬아트가 많았고 이거는 그냥 애들 사진으로 만든 판스가 많았던 것 같아요. 아니 거의 다 그거예요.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너무 빨리 좀 안 좋은 점이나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하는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잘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면 제가 한 세네 단계로 나눠서라도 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딱히 이렇게 소개, 아니, 제 딱 제가 마음 같아서는 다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하나하나 그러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한 세네 편으로 나눠질 것 같아서. 네, 이제 다음 세 번째를 뜯어볼게요. 이거부터는 이제 안 뜯어본 애들이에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설레네요. 여기 한번 뜯어볼게요.
<gasps> 오, 귀여워. 이거는 좀 작은 판스들이 많네요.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. 제가 있는 판스도 굉장히 많이 왔어요. 제가 이거 세훈이 이거는 판스가 있고, 이거 귀엽다. 이거 자그마한 것도 되게 귀엽네요. 저 작은 거는 진짜 생각도 안 했거든요. 왜냐면 저 작은 건 거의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. 근데 오, 작은 것도 귀여워요. 이런 식으로. 아! 비틀즈 때다. 이렇게 하고, 여기는 투명 인스예요. 제가 진짜 와, 엑소 투명 인스 판스라고 이렇게 적혀있네요. 엄마한테 이렇게 많이 산 거 알면 혼나겠다, 엄마. 엄마한테. 숨겨놔야지. <laughs> 소개해드릴게요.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오, 여기는 좀 고퀄, 초고퀄이 좀 많이 온 것 같아요. 중고퀄, 중고퀄. 얘 이번 건 좀 겹치네, 좀 많이 겹쳐요. 네, 이번 건 좀 겹치는 게 많은데, 그래도 이쁘니까 겹쳐도 상관없죠. 예. 네, 많이 안 겹쳤으면 좋겠네요. 그 다음은 이거를 소개시켜드려요. 이거는 엑소 굿즈 대량 양도라고 적혀있고요. 잘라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세훈이가 저를 맞이해줬어요. 웃는 얼굴로. <laughs> 귀여워. 여기는 좀 도무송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세훈이 두 개, 세훈이 두 개랑, 잠깐만요. 어떻게 소개시켜드려야 되지? 카이. 우리 애기 지금 와요? 애기가 이렇게 크진 않을 텐데. 네, 이렇게 다 도무송이에요. 다 도무송, 경수, 백현이, 여긴 다 도무송이네요. 엄마. 세훈이, 경수, 이싱이, 백현이, 백현이 안전배송 부탁드립니다. 이거 제가 진짜 필요한 건데. 오, 이거 진짜 예쁘다. 이거 으르렁 때 그거를 완전, 오, 이거 너무 예쁘다. 네. 어이구. 이런 식으로. 찬열이, 계속 찬열이. 이거 완전 많이 겹쳤어. 아이고. 이거 예쁘다. 경수인가봐요. 경수가 종인 옷을 입고 있어요. 88. 네, 이렇게 네 번째 개봉을 했고요. 다섯 번째 완전 아직도 이렇게 보시면 아직 많이 남았어요. 네. 요거를 이제 이번에 뜯어볼게요. 엑소 굿즈 랜봉. 맞아. 제가 랜봉도 좀 많이 샀죠. 제가 이런 걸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랜봉 같은 거 이렇게 오면은 뭐가 들어있지? 이러면서 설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우와, 이거 진짜 많네. 그냥 뜯겠습니다. 지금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. 제가 지금 거치대를 바꿨는데 좀 힘드네요. 잠시만요. 이렇게 현재 뜯은 상태고, 이렇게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죄송해요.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있고. 벌써 11분이에요. 지금, 두 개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랜봉 하나 설명하는데 두 개로 나누긴 처음이네. 이렇게. 우와, 이번 건 진짜 예쁜 거 많이 온 것 같아요. 근데 완전 많이 겹쳐 있어요, 지금. 속상해. 겹쳤어요, 많이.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셨지? 이거 본인이 발주하신 건가? 타오는 뺄게요. 타오는 죄송하지만 타오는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버릴게요. 혹시 타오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릴게요. 무료로.
이거 많이 왔다. 다행이다. 이거는? 이거 엑소 아닌 것 같은데 샤이니인데? 일단은 샤이니도 카이랑 친하니까 일단은 샤이니도 일단 빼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일단 이런 거 그냥 포카 같은 거예요. 헉, 이거 너무 귀엽다. 엥? 타오인데? 타오. 죄송합니다. 제 타오인지 모르고 귀엽다고 그랬어요. 네, 정말 죄송합니다. 오, 종인이. 이거는 경수 학생증. 이것도 학생증. 그 다음에 이것도 경수 학생증. 이거는 뭐죠? 아이린이랑 조이? 포카? 이거는 일단 제 친구가 좋아하니까 일단 제 친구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레이 도무송. 이건 아까 나왔던 애기들. 이것도 도무송. 이것도 아이비. 이거 아까 나왔었죠? 이제 웬만한 애들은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? 아, 죄송합니다. 제 집 전화가 지금 울리네요. 이런 식으로. 헐. 헐, 심쿵. 작은 건 앞으로. 헉, 진짜 예쁜 거 많이 왔어요. 벌써 15분이야. 네, 이런 식으로 타운 다 버려야지. 있고요. 빨리빨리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빨리 진행하느라 지금 핸드폰을 잘 못 보고 있어서 화질이 잘 안 맞을 수도 있는 점 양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뭘까요? 저도 모르겠어요, 이게 뭔지. 아, 떡메. 제가 떡메 한 권을 샀는데 그게 지금 덤으로 온 것 같아요. 네. 쿠폰이 왔어요. 네, 재판 덤 200 절대 금지, 적발 시 벌금 2,000원. 제가 이걸 왜 나눠줍니까?